교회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한 삶을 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고 또 행복해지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면서 살아갑니다. 오늘날 행복의 문제는 단순히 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으로 또 국가적인 차원에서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복 추구권 이런 말들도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죠. 여러분, 행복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겁니까? 행복에 대한 설문조사들을 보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조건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인 것 같으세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좋은 배우자와 행복한 가정, 그게 행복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건강하게 사는 것. 셋째는 뭐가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죠. <laughs> 세 번째 조건이에요. 그래도 사람들이 돈을 첫째로 놓지는 않았어요. 넷째는 적성에 맞는 일을 하는 것, 일을 하면서 행복한 것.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가 생활을 하는 것. 그렇게 했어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물으면 가정, 그다음에 건강, 이제 재산, 직장, 여가 생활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복의 조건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행복의 조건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충족되면 행복해지는가 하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행복의 조건이 충족된 사람들 중에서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복감에 대한 조사를 해보면 그 부유한 나라보다 가난한 나라가 이상하게 더 행복하고, 가진 사람보다 때로는 못 가진 사람이 더 행복하고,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야, 저 사람 정말 행복하겠다 그랬는데 그 속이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참 이상한 것이죠. 여러분, 상대적인 불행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강남에 사는 사람들이 다 행복할 것 같으시죠? 거기에 상대적인 불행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거 하는데 나는 못하네, 이런 불행이 있어요. 저 사람은 저기 가서 식사하는데 나는 거기 못 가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불행을 느끼는 그런 불행이 있어요. 이 상대적 불행의 문제는 행복의 조건이 중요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캐나다의 심리학자인 이 조던 피터슨 같은 분은 행복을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말고 사명을 인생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행복을 인생의 목표로 삼지 말라. 여러분, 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으세요? 이 행복을 목표로 삼다 보면 자신이 세운 기준이 만족되면 행복하고 그것을 성취하지 못하거나 얻지 못하면 불행하게 느낀다는 거예요. 원하는 것을 얻으면 행복하지만 그것을 얻지 못하면 굉장히 불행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적인 경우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 얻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갈 감정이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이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상황이 어떠하든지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 수 있다고, 사명을 달성했을 때에도 행복감을 느끼고 그 사명에 헌신할 때에도 행복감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그래서 이 사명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고 얘기하고 행복을 따라다니는 삶을 살지 말라고, 오히려 행복이 찾아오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도 그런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복을 받으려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 복을 받으려고 하나님을 섬기면 내가 원하는 복이 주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럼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잘 섬기려고 이 신앙생활에 애쓰다 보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채우시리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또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같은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는 그 말씀으로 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알고 복된 길을 깨닫고 그 길을 걸어가면 복이 있을 것이라고, 행복한 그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된 삶의 길은 여러분 어떤 겁니까? 그 첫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마음의 기쁨을 누리면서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면 근심과 걱정이 떠나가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 마음속에 잔잔한 기쁨이 이렇게 샘솟게 되는 것을, 흐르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누리는 기쁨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 그 기쁨을 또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예전에 어느 집사님께서 부부 학교에서 아내에게 편지를 썼어요. 뭐라고 쓰셨냐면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해서 먼저 썼어요. 남자들이 다 그렇게 쓰지 않겠어요? 예, 그렇게 썼어요. 그리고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당신이 있어서 어려웠던 시절이 좋게만 느껴진다고 그렇게 쓰셨어요. 좋게 느껴진다고. 그리고 좀 식상한 말을 하셨어요. 당신은 나의 파랑새라고. 연세가 좀 되신 분이셨거든요. 그렇게 쓰셨어요.
여러분, 그분은 그랬던 거예요. 젊어서 아내와 고생을 많이 하신 거죠. 미안한 거예요. 하지만 그때 그래도 당신 옆에서 있어줘서 너무 고마웠다고. 난 그때가 좋게 기억이 된다고. 그러면서 파랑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누구와 함께 있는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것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면 그 안에 큰 주님 주시는 기쁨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면 우리 마음이 밝아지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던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주님이 이렇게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가 그 가운데서 기쁨을 또 누리잖아요. 혹 내 마음이 어둡고 기쁨이 사라졌다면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나의 삶을 무겁게 하는 인생의 문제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스스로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그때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만나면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기도 중에 주님 만나고 또 찬송 중에도 주님 만나고 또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는 중에도 예수님을 만나면서 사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읽다 보면 마음속에 이렇게 깨달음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찬송을 부르다 보면 여러분 그 찬송이 우리들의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로 찬송으로 말씀으로 주님 만나면서 살아가야 하는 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둘째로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복되고 행복한 삶의 길은 좋은 것을 심으면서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을 심은 사람은 사랑을 거두고, 친절을 베푼 사람은 친절을 되돌려 받고, 또 우리가 주변에 기쁨을 심으면 그 기쁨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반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 속상하게 하면 그 속상하게 하는 것이 다시 돌아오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거두고자 하는 것을 먼저 심는 것이 참 중요한데 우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 좋지 않을 때는 선한 것을 심고 좋은 열매를 거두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한 것을 계속해서 심다 보면 반드시 좋은 열매를 하나님께서 거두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심고 거두는 것이 참 이게 어려운 점이 있어요. 예전에 한 건축학 그 회사를 다녔던 분이 이런 얘기를 쓰셨어요. 은퇴를 앞둔 분이셨는데 사장이 갑자기 부르더니 이제는 은퇴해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오랫동안 수고하셨는데 은퇴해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좀 섭섭한데 이제 섭섭한 마음이 좀 들은 거죠. 근데 마지막으로 프로젝트를 좀 하고 그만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리고 저는 하라는 게 약간 이렇게 그래도 규모가 있는 집을 하나 잘 지으라고, 좀 책임감 있게 지으라고 그러더래요. 그래가지고 좀 은퇴할 때쯤 좀 쉬어보려고 그랬는데 마음이 좀 안 좋았지만 또 오랫동안 섬기던 회사에서 열심히 그 마지막 이제 그 일을 했다고 해요. 마지막 작품을 만든 거죠. 그리고 그 집이 완성되고 기념식을 하는데 그 회사 사장이 갑자기 열쇠를 꺼내더니 선물이라고 건네주더래요. 그동안 그 회사 섬겨주셔서 고맙다 그러면서 그 집을 선물로 주더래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남의 일을 하는 줄 알았는데 나를 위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선을 행하는 것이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나 자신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게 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선한 일을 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기뻐지거든요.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은 언젠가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귀한 열매를 거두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이게 착한 일을 하면서 사실은 나를 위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사람들 중에는 넉넉하니까 잘 섬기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넉넉하니까 잘 섬기는 겁니까? 여러분, 꼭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게 성경이 말해주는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면 내 마음의 기쁨을, 부족한 데에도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또 그 심을 것을 주시고 나눌 것을 주셔서 더 풍성히 나누면서 살아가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복된 삶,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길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행복한 삶의 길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섬김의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섬김이 무엇입니까? 섬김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고 부족함을 도와주고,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이 섬김의 삶을 강조하여 가르쳐 주셨는데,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특별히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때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그러면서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이것을 알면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하셨어요. 이것이 뭐겠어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는 그 마음을 알면, 그 섬김을 알면 너희 삶에 복이 있으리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 섬기는 것을 짐으로 알고 손해보는 것으로 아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섬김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를 많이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여러분, 고넬료가 그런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사실 고넬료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나 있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기고 많이 도왔어요. 많이 베풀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베풀어 주시는 귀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신 거죠. 또 섬기는 마음으로 살면 마음에 찾아오는 여러분 많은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하고 있다가 받지 못하면 섭섭한데, 섭섭한 그 이제 마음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이제 섬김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섭섭한 마음을 좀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섬기려고 하면 사단이 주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또 섬기는 이들이 하나님의 일하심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여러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의 부족함과 만나는 때가 있죠. 기도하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나의 부족함을 느끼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좀 도와달라 그러면서 애쓰다 보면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내가 내 힘만으로는 안 되지만 또 주님 도와주셔서 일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것이구나, 그런 것도 알게 됩니다. 그게 섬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발견하는 아주 귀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한나선교회 헌신예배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저는 한나선교회가 주님의 부르심에 잘 응답해서 행복한 선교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함께 모여서 주님의 뜻도 나누고 같이 기도도 하시고 또 같이 주님의 일을 섬기면서 이게 섬김의 길을 가는 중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도 알게 되고 협력해서 일하는 기쁨도 좀 알게 되시고, 그리고 섬기는 가정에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도 풍성히 누리는 그런 한나 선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